코로나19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반려식물 키우는 분들 많은데요. 식물 관리에 어려움을 겪을 때 동네 꽃집을 찾아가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구시내 동네 꽃집 20곳이 반려식물치료센터로 지정됐다고 하는데요. 서신교 반려식물치료센터 운영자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운영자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코로나19로 화훼 업계도 큰 타격을 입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반려식물이 주목받으면서 이게 또 새로운 기회가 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우리나라 화훼 산업이 주로 경조사 위주의 화훼 산업이다 보니까 코로나 이후로 졸업식이라든지 각종 행사가 취소되거나 줄고 하다 보니 꽃집의 매출이 약 한 30%에서 50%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 주변 분들이 너무 외출도 못하고 하다 보니까 가까운 꽃집을 찾아서 식물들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반려식물 인구가 늘어나면서 1년에 꽃을 한번 사지도 않던 분들이 꽃도 사고 또 화분도 사고 이런 것들을 거치면서 화훼 소비가 점차 가정 소비로, 생활 소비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기회가 열린 거죠. 우리 지역도 코로나로 폐업하는 꽃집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는데 또 새로 생기는 꽃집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동네 화원에서는 전공자가 너무 적고요. 특히 이제 새롭게 문을 여는 사장님들도 플로리스트 과정만 수료해서 나오시기 때문에 식물 키우는 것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우리 화원협회에서는 이런 꽃집 사장님들에게 식물 관리에 대한 교육을 중심적으로 지금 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최근 반려식물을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늘고 있는데 이 반려식물은 어떤 매력이 있습니까?
반려식물은 반려동물에 비해서 매일 배변 활동을 한다거나 운동을 시킨다거나 미용이나 소음 등으로 인해서 이웃들과의 마찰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비용적인 문제도 마찬가지고 관리에 대한 시간도 상당히 절약이 되고 특히 접근하는 게 상당히 쉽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적인 분들이 반려동물을 키운다 그러면은 정적인 분들은 반려식물을 키우는 과정에 성취감도 향상이 되고 특히 노령층이나 청소년들에게는 우울증이나 심리치료 효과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반려식물 매력에 한번 빠지시면은 온 집안이 식물원이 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반려식물 치료센터라고 하니까 조금 생소한 느낌이 드는데 앞서 저희가 20곳이 대구시에 있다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치료센터가 어떻게 생기게 됐는지 어떤 곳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네, 코로나가 확산되고 한 6개월 후부터 이제 저희 가게에도 이제 꽃이나 식물을 찾지 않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키워야 될지를 모르다 보니 사가셔서 죽이는 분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협회 차원에서도 이렇게 이제 반려식물을 사가시지만 키우지를 못해서 죽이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서 저희들이 되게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키우는 방법이라든지 분갈이, 뭐 식물에 대한 병충해를 알려줄 수 있게 하려고 생각을 하다가 대구시의 지원을 받아서 반려식물치료센터를 만들게 됐습니다. 대구 각 구별로 지금 분담을 해서 20곳을 운영 중인데요. 한국화원협회에 소속된 꽃집 중에 전공을 했거나 혹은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을 뽑아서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반려식물 치료센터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초보 반려식물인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들을 상담을 해드리거나 혹은 화분갈이라든지 흙갈이를 현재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 친환경 살충제나 살충제를 이용해서 식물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치료센터는 대구시청 블로그나 대구도시농업박람회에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명단과 연락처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미리 전화하셔서 예약하시고 찾아가시면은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지난달부터 운영을 시작하셨는데 그 주민들의 반응이 어떤지도 궁금합니다.
코로나 때문에는 사람들이 잘 안 찾던 꽃집에 이제 동네 꽃집에서 이런 걸 하니까 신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오시다 보니까 꽃집에 오니까 예쁜 꽃들이 많으니까 힐링하러 이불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고, 또 이런 상담을 해드리니까 그냥 코로나로 인해서 생긴 오히려 동네의 작은 사랑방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가게에도 식물만 사가면은 보름 안에 죽이신다고 하는 똥손이 한 분 계셨는데 저희 가게에 오셔서 식물 키우는 방법도 알고 또 정보를 가져가셔가지고 지금은 절대 식물을 죽이지도 않을 뿐더러 주변 분들에게 오히려 식물을 키우는 방법을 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저희 지금 치료센터가 운영을 12월까지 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네.
반응이 너무 좋아서 지속적으로 할지를 대구시와 화원협회, 대구지회가 함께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반려식물에게 가장 위험한 계절이 여름이랑 그리고 겨울이라고 하더라고요. 벌써 겨울철이 다가왔는데 월동 준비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 대부분의 반려식물의 원산지가 아열대 지방이다 보니까 추위에는 되게 약한 식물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물 줄 때 특히 찬물을 바로 주게 되면 냉해를 입어서 식물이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물을 줄 때는 미지근한 물이라든지 하루 정도 받아놨다가 주는 미온수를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특히 빛도 중요한데 적어도 하루에 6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빛이 들어오는 곳에 두시거나 북향이라든지 서향에는 빛 들어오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LED 등을 활용하는 것도 더 좋을 것 같고요.
또 흙도 한 가지만 가지고 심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흙을 혼합해서 쓰게 되면은 식물이 좋아하는 그에 따라서 섞어가서 쓰게 되면은 식물이 훨씬 더 잘 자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뭐 잘 모르는 게 있으시면은 저희 치료센터로 찾아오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월동 준비 요령까지 알려주셨는데 일단 센터가 12월까지 운영된다고 하셨는데 많은 분들이 더 찾을 수 있게 좀 더 운영이 계속되면 좋겠네요.
네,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지금 이제 얘기하고 있는 중이고 반드시 계속해서 시민분들이 오셔서 계속 이익을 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반려식물치료센터 운영자 서신교 씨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